<clears throat> 와, 상대 조합 너무 안 좋고, 아, 할맛 너무 안 나고. 수정조각 간다.
한시의 파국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.
마땅히 아껴야
선 큐. 레인으로 가요, 레인으로 가요. 우리 팀은 타카 아단. 어, 뭐야?
이치한
뭐야 이거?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이런 건? 뭐하냐 얘?
내 앞에서
정말 받아들이기 힘든데? 뭐하는 거지? 아, 핑 튀겨. 평타 이상한 애한테 나가.
네가 왜 살아야 하는지 말해보지.
근데 반피 그냥 깎네. 헐. 우리 팀이 슬퍼하잖아.
알겠다. 가도록 하지.
제가 가서 다시 또 돌겨 팰게요. 여러분들! 슬퍼하지 마세요. 아, 저 스카프 너무 너무 띠껍고. 어, 멀어. 아, 뭐야 이거.
모습이구나.
방송 출연 욕심내는 것 보소. 레인에서 너무 마음에 안 들고.
모두 나의 계획대로
열심히 싸우는구만. 힐 안 줘. 아까워.
재미있고
방금 의식해가지고 지금 나 찌르려다가 타카 찌른 거다. 이거는 리얼 빡드.
앞장서거라.
아, 저거 잡고 싶어. 가자 친구. 아니, 캐서린 있는 것 보소.
어, 터, 터치가 안 돼! 아니, 이제 끝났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의 모든 템은 준비가 됐다. 여러분들 씨피 아다지오 레인은 씨에스로 하는 게 아닙니다. 패기로 하는 거죠. 자, 보십시오. <laughs> 개복치라니. 이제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이제 기가 막힌 순간들이 펼쳐질 겁니다.
상대할 가치도 없는 것.
오, 아는 건가? 설마?
팔시온 협곡을 탈강한다.
어, 저거 불, 불 붙여서 패고 싶다.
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름다운 것은
아, 맞아주셈! 다 맞았셈! 와우. 이 엄청 얼마나 엄청난.
살아야 한다.
<laughs> 야, 다 맞았잖아. 이분 뭐지? <laughs> 자꾸 와서 죽어주시는데?
죽었습니다.
너무 고마우신 분이고. 끝나고 친추, 아니, 꼭 드립니다, 제가.
반드시
칭찬 페탈 스티커 하나 제가 꼭 드리도록 할게요.
앞장서고
아, 집에 가지 말걸. 이제 또 돌겨 팬다, 또 돌겨. 여러분들 이제 정말 신기한 데미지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봐주도록 하지. 걷는 건 정말 귀찮은 일이지.
아, 못 잡는 줄 알고, 아, 놀랐잖아요! 아, 너 비비지 마! 너한테 힐 들어갔잖아! 아, 이 나쁜 녀석이? 이거 노린 건가, 설마? 아니, 비비지 말라고! 나 혼자 힐할 거야. 비비지 말아줄래? 부탁이다.
재미있고
궁극기는 깐지용으로 무조건 앙!
이 넘치는 힘.
가라! 오, 뜨고이.
명령하는 것.
<laughs> 아니, 이번 판 진짜 정신사납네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말해보거라.
이 와중에 적 영웅이 사망했고.
금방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.
피타오백!
알겠.
그, 아, 이 게임 배워보고 싶은데 어렵나요? 하시는데
실력 발휘 좀 해볼.
어려우면 제가 못했겠죠? 가는 척 하다가 신발 키고 찹. 아! 비비지 말라 했지! 야! 형이 만만해? 아니, 비비지 말라고! 아, 비벼가지고 나한테 힐 써야 되는데 자꾸 지한테 들어가게 되네.
마땅히 아껴야 하니.
답답하다, 답답해.
상대할 가치도 없는 것.
야, 뭐야 저건?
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. 미니언이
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, 이번 판 정, 정상 맞아요? 어이, 뭐야? 존나 적응 안 되네.
할시온 협곡을 팔강.
잘 가시고요.
꼴사나운 모습이군요. 내 앞에서
어, 저분 너무 들어가셨는데?
앞에 서봐. 네 이놈. 어딜 이놈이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착하게 살게요. 뒤지세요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너도 뒤지세요.
아군이 인상적입니다.
힐. 저거 평타 한 대만 더. 아, 뒤져라. 가나요?
당신은
아, 개아깝.
나의 계획대로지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실력 발휘 좀 해볼까?
크. 스타일리시해, 스타일리시해. 오호. 자기가 대신 맞는 저런 클래스 있는 모습 정말 멋있습니다. 보기 드문 처, 아, 처자래. 보기 드문 젊은이구만. 젊은이? 독일이죠? 뭐 사냐, 이제? 뭐 사요? 아, 신화가지?
알겠다. 가도록 하지.
아, 맞다. 교정가지?
상대할 가치도 없는 걸.
어, 뭐야. 뭐야, 잠깐만. 아, 아무것도 못하면 너무 억울할 것만 같아! 아, 왜 나한테, 나만 죽여요!
죽었습니다.
앙! <laughs> 살았다는. 너무 억울할 뻔했다. 뒤져라! 힐 줄게요, 님! 앙!
재미있고.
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.
팀원의 의리를 볼 수 있었다.
<laughs> 옆에 있었으면 한 대 칠 것 같다고. 하하, 주의하겠습니다.
네가 왜 살아야 하는지 말해보거라.
손에서 번쩍번쩍 거리는 게 아주 아주 똥파리 같구만. <laughs>
이 넘치는 힘.
하, 님 일로 와보셈. 부활!
당신은 무적입니다.
난 살 겁니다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아, 뒤지셈. <laughs>
에이스.
다 없도록 하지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지려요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 아군은 무적입니다.
감히 누가 나에게, 아! 뒤짐!
당신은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.
아, 너무 아깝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 당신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.
데미지 엄청 세다, 근데. 필요 없어.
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.
극딜이다.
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.
진짜 세죠? 아니, 스카프가 세대에 뒤진 거 못 보셨나요, 혹시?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, 보시는 분들은 다시 돌려봐 보세요. 스카프 정확히 두세, 두 대, 두 대인가 세 대 맞고 죽었습니다. 땅. 지려용.
네가 왜 살아야 하는지 말해보거라.
니가 왜 살아야 되는지 말해보거라.
미니언 광산을 뺏겼습니다.
뺏겼습니다.
약해집니다.
방송 중 음주라뇨. 진짜 맞아볼래요?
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.
졸라 빠르군.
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.
명령하는 것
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.
귀찮은 놈.
아, 평타 속도 마음에 안 드네. 지금 가요. 아, 아빠 다리 풀어야겠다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너무 아쉽고. 아, 스카이 너무하다.
적 영웅이
마지막에 안 죽었으면 더 멋진 영상이 됐을 텐데. 어쨌든 이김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